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사례는요, 사고는 이렇게 났습니다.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어, 오토바이 배달을 하고 있었어요. 배달용 오토바이를 타고 있다가 횡단보도를 오토바이 타고 건너던 중에 어, 물론 보행자 신호였습니다. 건너던 중에 신호 위반한 차량이 저희 어, 의뢰인 오토바이를 추돌해서 의뢰인은 뇌출혈이 발생했고요. 그로 인해서 편마비가 후유장애로 남은 상태에서 사건을 처리하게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가 삼십 대예요. 그래서 어떤 사고보다 되게 안타까운 사고고 평생 그런 편마비라는 장애를 안고 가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 사고를요, 제가 처음 상담했을 때 다른 거 없었어요. 아, 이거는 무조건 소송 진행하자. 그리고 어, 지금부터 소송 준비를 차근차근 해놓자 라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게 가장 큰 이유가 나이 때문이에요. 이런 마비 환자면서 평생 간병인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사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소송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 여명기간 이것 때문인데요. 이 여명기간이라는 게 뭐냐면요, 신체 감정을 할 때 감정의사들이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몸이 현재 마비가 돼 있기 때문에 정상인보다는 덜 살 거다. 예를 들어서 정상인이 팔십오 세까지 산다면 지금은 한쪽이 편마비가 와 있기 때문에 운동도 제대로 못할 거고, 그리고 영양 섭취나 아니면 뭐 소화 이런 부분도 정상인만큼은 원활하지 않고 언제든 예를 들어서 폐렴이라든지 이런 합병증이 올 수 있다 라고 해서 정상인보다는 단축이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여명 단축이거든요. 사실 이 여명 단축을 의사들이 그냥 자기가 판단해서 하냐, 그건 아닙니다. 신체 감정을 할 때요, 의사들이 참고하는 책자가 있습니다. 딱 한 권밖에 없습니다. 배상과 보상의 의학적 판단이라는 이 책자인데요. 제가 예전에는 그 책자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었죠. 이 책자가요, 근데 나온 지가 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면은 십 년 전에 의학기술 상태로 이게 저술이 됐을 거 아닙니까? 근데 현재는 그 십 년 전보다는 의학기술이 훨씬 더 발달했다는 거죠. 그 책자에 의하면요, 예를 들어서 편마비 환자 같은 경우에 정상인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생존 못한다 라고 나와 있지만 그건 십 년 전 얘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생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판결은 그 책자를 기준으로 판결이 난다라는 거죠. 물론 판결을 안 받고 합의를 해도요, 보험사에서는 그걸 보고 이제 실무적으로 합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의학기술은 계속 발달해요. 근데 실제로 판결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만 난다라고 이렇게 판결이 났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기간 이후에 살아있을 때 그때는 또 그 이후의 기간은 간병비하고 이런 부분들을 다시 산정해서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사건도요, 그걸 예상해서 합의 없이 바로 소송을 진행했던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소송이 꼭 필요한 이유, 두 번째 이유가 있었습니다. 뭐냐? 어, 산재로 처리 가능한 사건이었어요. 이게 출퇴근 중에 사고였기 때문에 산재 처리가 가능했거든요. 이게 산재가 처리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칠 급 이상의 경우에는 산재가 평생 연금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연금 지급받은 부분을 일시급 기준으로 나중에 우리가 교통사고 청구하는 이 총손해배상금에서 이 부분만 빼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금액적으로 훨씬 이득이에요. 그리고요, 산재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 우리가 교통사고로 진행을 하다가 산재로 전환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고 나서 산재가 종결이 됐어요. 보험사한테 우리가 산재가 종결됐기 때문에 초과 손해를 달라라고 주장해봐야 보험사 신경도 안 씁니다. 왜? 이미 자기 담당에서 산재로 넘어갔기 때문이죠. 이런 사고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소송을 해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게 사실은 거의 무과실 사고에다가 평생 이 간병인, 개호인 인정되는 사건이고 영구장애인 사건이기 때문에 어떤 사무실에서는 이걸 산재 처리 안 하고 교통사고로 다 밀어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금액을 계산했을 때요, 연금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은 매달 한 이백만 원 정도가 평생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요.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이게 이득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처리 안 한 사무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첫 번째, 아까 제가 말했던 여명기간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산재 사고인데 연금을 받게 해드리고 싶었다, 이 이유 때문에 저희가 무조건 처음부터 소송으로 가닥을 잡았고요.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소송 시에 보험사에서는 과실 이십 퍼센트 이상 잡아야 된다. 왜? 오토바이 타고 횡단보도 건넜기 때문에. 물론 안 됩니다. 오토바이 타고 자전거 타고 횡단보도 건너면 안 돼요. 하지만 상대방도 가해자도 신호위반 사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과실 이십 퍼센트는 가하다라고 주장했고요. 보험사에서 또 뭘 주장했냐면, 우리 같은 경우에 신체 감정을 해서 하루에 여덟 시간의 개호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면은 금액적으로 쳤을 때는 대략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보험사는요, 실제로 이 사람이 간병인을 매달 사백오십만 원씩 안 썼다라고 해서 한 이백오십 정도만 인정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진행했을 때 산재는 평생연금으로 생존 시까지 매달 한 이백만 원 정도 연금을 받게 해드렸고요. 산재하고는 별개로, 왜냐? 산재에서 초과된 손해액은 우리 교통사고에서 받아야 되잖아요. 초과된 손해가 이제 한 육억 정도 보험사에서 추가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말했죠. 여명 단축이 삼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실제로 정상인에 비해서 삼십오 퍼센트밖에 못 산다라고 이렇게 판결이 나왔는데, 그 기간을 생각하면 삼십 대라고 했잖아요. 사십 대 후반 정도까지밖에 못 산다라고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십 년 뒤에 만약에 더 살아있다라고 하면은 십 년 뒤에 다시 한번 소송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때 만약에 소송 들어갔을 때는요, 지금 판결받은 육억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아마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판결은 육억을 받았지만 연금 기준으로 평생 연금을 한 이백만 원 정도 매달 받잖아요. 그거하고 뭐 우리가 소송 비용, 이자 이런 걸 다 포함했을 때 대략 한 십억 가까운 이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자, 이런 사고 만약에 그냥 합의해버렸다, 보험사고 합의해버렸다 라고 하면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아까 육억 판결보다 제가 더 많은 금액 청구할 수 있다 했죠. 한 십억 정도 이거 소송 제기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요, 초기에 어떻게 방향을 잡고 이걸 진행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고요. 이 점 꼭 유의하시고요. 저희 교통사고 전문 로펌 보상과 배상의 이번 사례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사례 영상도 되게 많이 올릴 거거든요. 꼭 봐주시고요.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